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대통령 관저로 들어가는 골목 앞에 시민단체 관계자가 윤석열 대통령 체포를 촉구하는 손팻말을 들고 섰습니다. 검정색 옷과 선글라스를 낀 경찰 수십 명이 일 인 시위자를 둘러쌉니다.
정말 무자비하게 어, 저 밀치면서 피켓 뺏으셨습니다, 그분.
최근 법원이 관저 앞 집회를 막지 말라는 판결을 했는데도 경찰이 일 인 시위까지 막는 겁니다. 카메라 등 촬영 장비도 들이지 못하게 하고 휴대전화 촬영까지 막아섰습니다.
예, 아니요. 저도 좀 자제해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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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제해 주십시오.
아, 촬영 자체를 하면 안 돼요. 경찰은 이곳에서 십 미터 더 떨어진 곳에서 변호사들이 하는 일 인 시위도 가로막았습니다.
아, 왜 또 이래? 아유.
변호사들의 호소 끝에 경찰 울타리가 간신히 열렸고 한 시간 동안 하려던 일 인 시위는 십 분 만에 끝났습니다.
지금 이 피켓 드는 게 질서를 뭘 파괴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경찰은 관저 앞 시위를 막는 근거로 경호 목적상 상당한 이유가 있으면 질서 유지를 할 수 있다는 경호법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난 이십일 일 군인권센터의 관저 근처 집회를 금지하면서 무려 칠 개월 전에 주민들이 낸 소음 규제 탄원서를 근거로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보호 요청이라는 게 아무 때나 제시해 놨다고 해서 그게 계속 이어진다고 볼 수도 없고 경찰의 주장이 합당치는 않다라고 본 거죠.
관저 앞 집회 금지가 이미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은 상황에서 경찰이 자의적 잣대로 집회를 금지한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한솔입니다.
놀라고 이 자식들아! 야, 윤석열! 나와!
서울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려던 한 변호사를 경찰이 막아섭니다. 관저로 향하는 인도도 울타리로 막아놨습니다. 어제만 해도 통행도 일 인 시위도 막지 않았는데 갑자기 막아선 겁니다.
어, 여러 경찰들이 뒤에서 잡아 끌고 앞에서 밀고 종이로 된 피켓밖에 없어요.
네.
그것이 위험한 물건이 전혀 아니고.
일 인 시위는 사전에 경찰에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경호구역이라며 통제를 풀지 않았습니다. 결국 오늘 낮 관저 앞에서 개최하려던 기자회견도 장소를 옮겨야 했습니다.
항의 대상 앞에서 우리는 기자회견을 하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부분은 계속 충돌되기 때문에.
시민단체들의 관저 앞 집회도 경찰이 계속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법원이 지난 이십 일 군인권센터가 낸 소송에서 관저 앞 집회를 제한하는 건 집회의 자유를 과도하게 침해하는 거라며 집회를 허용했는데도 경찰은 요지부동입니다. 법원 결정은 군인권센터의 당시 집회만 해당되니 다른 집회는 막아도 된다는 논리입니다. 게다가 경찰이 집회 금지의 근거로 내세운 주민들의 보호 요청 탄원서도 사실은 주민들이 소음 규제를 강화해달라면서 그것도 일곱 달 전에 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이 관행적으로 직권남용하고 또 시민들을 억압하는 그런 행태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는 게 너무 충격적입니다.
네. 네.
헌법재판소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관저 앞 집회 시위를 금지하는 건 헌법 불합치라고 결정했던 만큼 경찰의 집회 통제는 명확한 법적 근거도 없는 자의적 과잉 대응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한솔입니다.
지난 칠 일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탄핵 소추안 첫 표결을 앞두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이번 계엄 선포와 관련하여 법적, 정치적 책임 문제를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정작 탄핵 소추된 뒤 윤 대통령은 헌법재판소 서류는 수령조차 거부한 채 수사기관 소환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권은 십이 삼 내란 사태 이십 일이 되도록 진실규명에 비협조적인 태도로 일관해온 윤 대통령을 질타했습니다.
나라를 풍비박산 내놓고 관저에 꽁꽁 숨어 제 살 길만 찾고 있는 형국입니다.
시간 끌기에 휘둘려선 안 된다며 특히 수사관들은 출석을 거부할 경우 강제 수사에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윤석열 체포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조국 혁신당도 메리 크리스마스를 기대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금 어디 살고 있는지 대한민국 국민 다 알거든요.
예.
근데 이 송달 거부하는 게 말이 됩니까?
국민의힘은 지도부 회의나 공식 논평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사실상 사라진 분위기입니다. 다만 여당 내 비윤계의 쓴소리는 이어졌습니다.
이게 당당하게 맞서는 모습입니까?
음.
저는 그런 모습도 상당히 좀 어, 비겁하게 보이고 추하게 느껴진다는 거지요.
네.
여당이 나서 수사를 촉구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공개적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또 그 저 어, 지금 현재 대통령 그 권한 대행을 통해서 그렇게 말을 전달하는 방법도 있고요.
예. 또 소통을 통해서. 음.
탄핵 찬성 일 인 시위를 벌였던 초선 김상욱 의원은 엠비씨와 통화에서 윤 대통령을 엄정하게 수사해야 한다는 데 공감하는 의원도 여럿 있지만 나서지 않고 지켜보는 중이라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문현입니다.